안녕하세요. 명문한의원 원장 김규동입니다. 오늘은 골반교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골반교정 같은 경우는 이제 드랍 테이블을 이용한 드랍 테크닉을 이용한 교정이 있고, 손으로 매뉴얼로 하는 교정이 있는데, 매뉴얼 손으로 하는 교정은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셨듯이 뚜둑 하는 소리가 나는 그런 교정 방법을 말합니다. 오늘은 손으로 교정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자분 어, 저보고 옆으로 누워보시고요. 조금만 내려오실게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좌측 다리가 단독이시고 오른쪽 골반이 뒤로 돌아가 있는 그 좌측 후하방 장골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뒤쪽 요 피에스아이에스를 앞쪽으로 넣어주면서 교정을 하셔야 되는 환자분입니다. 다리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손 깍지 껴보실까요? 네, 어깨를 살짝 뺄게요. 자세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피에스아이에스 컨택, 숨 들이시고요. 후, 후. 네. 이렇게 하면 장골이 앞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누워보실게요. 네, 이것으로 골반 교정을 마치겠습니다.